예, 안녕하십니까. RANK5 정성욱 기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복귀하는 전 밴텀급 챔피언 우리 김수철 선수, 지금 시간 늦었지만 또 내주셔서 이렇게 인터뷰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제 은퇴하고 편안하게 쉬고 있는 김수철 선수입니다.
<laughs> 그 이제 그때 은퇴하시고 어떻게 좀 줄곧 지내셨습니까?
그냥 이제 좀 쉬고
예.
있었어요. 쉬고 있었고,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었고, 그냥, 그래서 이제 저희 관원들, 저희 이제 선수들, 예, 선수들 이제 가르치면서 또 내보내고 세컨으로 많이 썼었죠.
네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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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면 거의 이제 뭐 코치 역할로 이제 좀 많이 오래 지내셨네요.
네. 네, 코치 역할로 많이 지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제가 이제 좀 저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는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뭐 실례 안 되지만 좀 여쭤볼게요. 어떤 부분을 좀 많이 이렇게 스스로 정리를 좀 해보셨어요?
아, 예, 좀 선수 생활하는 내내,
네네.
좀 이제 힘들었던 건 이제 좀 계속 이렇게 계속 시합을 뛰어야 되는 그런 압박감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음,
19살 때부터 이제 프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네네네.
좀 관장님이 로드 FC 대표직 내려놓으실 때, 그런데 저도 같이 그냥 같이, 예, 해버렸죠.
네네.
뭐. 네, 은퇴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음,
같이 맞춰서.
그, 항상 저희는 그러니까 그 바깥에서 바라본 김수철 선수는 항상 강하고 이렇게 뭐라 그럴까, 어그레시브하고 그런 선수로만 알고 있었는데 본인은 솔직히 좀 어떠셨습니까? 선수 생활 하실 때.
선수 생활할 때 근데, 힘들었던 건 맞지만, 되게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면 재밌었어요.
음,
되게 재밌었으니까 했죠.
음.
당연히. 네, 재밌고.
어떤 부분이 좀 가장 즐거우셨는지 선수 생활 하시면서.
저는 시합 뛸 때도 시합 뛸 때지만 그냥 그 훈련하는 그런 과정들?
음,
자기 관리하고, 그 관리하면서 내 몸을 제대로 만들어서 이렇게 나가는 그 과정들이 좀 저는 힘들었기도 했지만 되게 재밌어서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좀 그런 부분 없으세요? 이제 그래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19살 때부터 뛰셨다가 이게 좀 내려놓으셨지만 아직 뭐 한참 젊으시고 그러신데 이번에 뭐 잠깐 뭐 그래플링으로 돌아온다고 하지만 정식 MMA 선수로서는 좀 생각이 아직 없으신지.
네.
일단은 저도 제가 뭐 혼자만 있는 게 아니고, 네, 제가 뭘 하려면은 뭐 회사를 껴야 되는 편이라서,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이제 뭐 회사와 잘 얘기해서 뭐 복귀를 한다고 하면은 뭐 회사하고 잘 얘기해서 복귀를 해야겠죠. 이제 네, 하기도 해야 되는데 좀 더 쉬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네, 좀 더 쉬고. <laughs> 그러니까 예.
많이 쉬고.
저는 그러니까 좀 마음이 있으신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네.
예, 뭐 그쵸. 그래도 운동은 해왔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래플링으로나마 이렇게 찾아뵐 수 있는 거고.
네.
운동 아예 안 하고 그렇게 살았다면은 이렇게 <laughs> 찾아뵙기는 힘들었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떻게 오랜만에 또 그래플링으로 복귀하시게 되셨는데 그래플링은 또 어떻게 또 결정하시게 된 거예요? 그래플링 경기는.
그래플링 경기는 이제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그다음에 이 윤준영도 이 선수도 운동을 계속 해왔으니까 서로 가깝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요.
가까운.
예.
예. 그래서 연말에 그냥 뭐 MMA 말고 가볍게 그래플링이라도 하는 게 어떻겠냐는 그런 제의가 와서 저희들 다 그냥 받아들이게 됐죠, 바로.
예.
예.
그냥 어떠세요? 이렇게 좀 그러니까 MMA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 좀 그래플링인데 느낌은 어떠신지?
네. 그래, 솔직히 MMA만 이렇게 해오고 있다가 이렇게 그래플링을 하게 되니까
예. 예, 예.
사실 좀 뭔가 익숙치 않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래도 재미있어요.
네네.
이것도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렇게 엠엠에이하고 좀 틀린 것들을 경험할 수 있고, 또 이제 주짓수 그래플링 하시는 분들과 많이 섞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네네. 예. 예. 오, 그렇죠.
저의 이제 무기 몇 가지들을 이제 지금 만들어 놨거든요.
오?
지금 쉬는 기간 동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 펼쳐 보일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예, 예. 무기 뭡니까? 조금만 가르쳐 주시면. <laughs>
그냥 초크 계열이나 다른 것도 몇 가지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예, 예.
<laughs>
그럼 이번에 좀 많이 이렇게 좀 액티브하게 나올 수 있나요?
아, 예, 될 수 있다면, 할 수 있다면 꼭 해야죠. <laughs> 할 수 있다면.
<laughs> 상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에 이제 상대 또 바로 이렇게 다 결정이 다 됐잖아요.
네.
예, 상대 선수에 대해서는.
사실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음, 음,
나이도 꽤 있으시거든요. 46이신가 뭐 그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몸을 보면은 정말 꾸준히 운동하신 그런 스타일이시더라고요.
음, 음, 오, 예,
40살에 판크라스 챔피언이 되신 것도 그렇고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음,
어떻게 보면은 저의 롤 모델이죠. 그렇게 나이가 있어도 끝까지 운동을 하시면서 자기 몸을 그렇게 딱 완벽하게 만드시는 거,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롤모델과 싸우게 되는, 경기를 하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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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또 케이지 위에서는 또 가차 없으시잖아요. 우리 김수철 선수. <laughs>
근데 이게 또 MMA 때는 그렇게 되는데 이게 그래플링은 그런 마인드가 잘 안 들어요.
예. <laughs> 예.
그냥 뭔가 재밌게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냥 MMA는 뭔가 그냥 싸움이라는 느낌이 되게 강한데 사실 그렇잖아요.
오, 음,
MMA는 아무리 스포츠라도 약간 싸움이라는 느낌이 되게 강하잖아요.
예, 예. 좀, 그쵸, 기세가, 예.
기세가 되게 중요하고. 근데 이 그래플링이나 이런 쪽들은 다 중요하긴 한데 MMA에 비하면 좀 약간 그런 면이 없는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잘 생기진 않고. <laughs>
특별하게 뭐 이렇게 연습하시는 파트너나 좀 있으세요? 이번에 이제 특별히 이제 그래플링 경기니까.
일단은 저희 도장 사람들하고도 많이 훈련하고요.
예.
저희 유재남 선수나 그다음에 루엔 선수, 지금도 제가 오늘 좀 아까 좀 늦게 <laughs> 연락을 드릴 수밖에 없었던 게 루엔 필거 이번 경기에 나오는 루엔 필거 선수를
오, 예. 예. 아, 예. 예, 예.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한두 시간씩은 잡아줘야 되거든요. 딱히
오,
파트너가 있는데 또 이제 저랑 전략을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하는 부분이라서 그런 게 이제 루엔 필거 선수랑도 많이 하고, 그다음 신동국 선수, 동국이 형이랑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예. 음, 예. 예. 오, 예. 예. 예.
그다음에 저희 팀들 다른 동생들하고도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근데 이제 저희들은 완전 MMA다 보니까 거의 하는 스타일이 동생들도 그렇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서울로 가서 또 이제 영승이, 조영승, 네, 조영승 선수나 이제 최완기 선수와 주짓수를 하고 있어요.
예. 음, 네. 음. 아, 네. 예. 오, 엄청나게 대단하신 분들하고 과외를 받, <laughs>
너무 고맙죠. 진짜 너무 너무 감사드려요.
예.
그래서 맨날 갈 때마다 진짜 약속이 나면 무조건 음료수 사들고라도 어떻게든 찾아뵈려고 하거든요.
예.
너무 고맙죠, 진짜. 영승이한테 너무 고마워요, 사실.
오, 많이 이렇게 좀
네?
시간을 좀 많이 이렇게 내주고, 예.
네, 그쵸. 같이 훈련도 그 친구가 MMA 시합이 있었을 때 저희 원 쪽에 와서 MMA 많이 하고, 그리고 저도 주짓수를 좀 준비해야 될 때, 그래플링을 좀 더 준비해야 될 때, 특히 김민우 선수와의 시합 준비할 때
음, 어, 네. 음, 음, 음,
영승이가 되게 많은 도움을 줬어요. 트레이닝 그래플링을.
어,
그래서 그때도 많이 준비하고, 옛날 거의 이제 제가 옛날에 원FC 한창 뛰었을 때 플러들 상대를 좀 했었는데, 그때 그 영승이나 다른 분, 이렇게 왕기영 이런 분들이 많이 도움을 막, 장대영, 아니, 장대영, 장덕영 관장님이나 이렇게 도움을 많이 주셨죠.
예, 예, 예. 오. 그래플링은 뭐 그러면 어마어마한 분들한테 이렇게 트레이닝 받으셨는데 뭐 이번 대회도 뭐 <laughs>
그래도 상대방도 엄청 잘하시는 분이니까 열심히 해야죠, 제가.
예, 예. 경기 그림 어떻게 그리십니까?
그래도 상대방 선수도 되게 열심히 되게 주짓수 쪽에서는 그래도 잔뼈가 엄청 굵으신 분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일단은 항상 노리듯이 아무것도 못하게 하면서 그다음 서브미션을 노리는 걸로 이번에 마찬가지로 KO를 노리듯이 서브미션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준비한 그 초크들.
예, 초크도 그렇고 관절기도 몇 개 준비했는데 잘 됐지 뭐.
네네.
<laughs>
<laughs> 저는 무기를 준비하셨다니까 전 진짜 뚫어지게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또 밤늦게까지 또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저는 그리고 오랜만에 돌아오신다니까 되게 좀 기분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laughs> 이렇게 기다려 주신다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도 제가 돌아올 곳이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네.
언제라도 좀 돌아오셨으면 좋겠어요. 기회가 되신다면. 진짜 그 MMA로도.
네. <laughs> 네, 꼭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제가 너무 질척거리는.
네. 맨날, 맨날, 맨날 듣는 말이 그거라서. <laughs> 맨날 좀만 쉬다가 가겠다고 <laughs> 얘기해줘.
<laughs> 아, 좀만 쉬다 오신다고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어떻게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다음 달에 12월 14일 날 열리는 로드 FC 경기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 팀들 되게 많이 나갑니다. 저희 팀 막내 최지훈, 고등학생 최지훈 선수라고, 이제 그 초등학생 5학년짜리가 지금은 5학년짜리가 이제는 19살이 돼서 프로 경기를 뛴다고 하니까 감회가 새롭고요.
음, 음, 음. 어,
<laughs> 조망만 했는데 이젠 저보다 훨씬 크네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로열 피거 선수, 예, 진짜 꾸준히 운동하는 그런 선수예요.
음,
자기 저랑 5년 동안을 같이 있었거든요. 5년 동안. 5년이 아니고 6년 동안 <laughs> 같이 있었네요.
오,
6년. 그리고 동국이 형, 예, 정말 화끈한 경기를 하는 그런 선수죠.
그쵸.
예, 그래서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저도 이번에 그래플링 경기를 하니까 다들 많이 열심히 정말 재밌는 경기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진짜 늦은 시간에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감사하죠, 이렇게.
네. 그리고 저는 초크 한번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그 무기.
<laughs>
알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